싹 숨어가지고 얼굴만 빼쪽이 내밀고. 개껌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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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<laughs> 네, 엄마, 엄마가, 엄마가 어쩔 줄 몰라요. 이 새끼개, 이거, 이거. 이 새끼개. 아, 이 새끼개가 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, 이거 그냥. 뭐? 놀고 싶어, 엄마도? 쟤들 저거 얼굴만 빼쪽이 내밀고 엄마와 아들 같은데 쟤 뭐 하는 거지? 얼굴만 빼쪽이 내밀고 저거 완전 빼쪽하게 생겼네 저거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, 이 새끼 새끼 이거 꽁충꽁충 뛰네 그냥. 이, 이거 엄마하고 새끼하고 둘 다 꽁충꽁충 뛰네 이거. 응? 너 엄마냐 새끼냐 이렇게 꽁충꽁충 뛰냐? 응? 자, 자 개껌 먹어 너는. 네? 엄마 꽁충꽁충 뛰고 새끼 개껌보다 노는 게 좋아요. 개껌보다 노는 게 좋아요. 꽁충꽁충 뛰네. 몸에서 개 냄새가 많이 나지? 여기저기 개들하고 많이 놀아가지고. 살짝 깨무네 이거. 깨무네. 애기가 깨무네. 배꼽. 배꼽가 깨물어요. 새끼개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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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뭔가 흙탕물을, 흙탕물을 잔뜩 묻히면 어떡해. 형 옷에다가. 형 옷에다 흙탕물을 잔뜩 묻히면 어떡해. 이, 얘네들, 이게 형제구나. 엄마, 부모 자식이 아니라 형제 같은 것 같은데, 이거? 왜 이렇게 핥어, 온몸은? 응? 야, 개껌, 개껌, 네 동생이, 어? 야, 개껌, 네, 네 동생인가 아들인가 가져갔다, 저기. 개껌 가져간다, 야, 야, 야. 야, 저기 개껌 가져간다. 개껌보다 그냥 내 몸에 관심. 개껌 빼들어 간다. <laughs> 저거 저 개껌 들고 두령만 떠서. 너는 이쁜이다, 이쁘니. 예쁘니까 이쁘니. 너 이쁘니까 이쁜이다, 이쁘니. 저거 <laughs> 새끼. <laughs> 야, 이쁘나? 응, 이거 이쁘게 생겼어. 야, 저, 저, 저 꼬마가 저 개껌을 먹는다, 저요? 응? 저 애기가 저 개껌을 씹어 먹어, 저게?
<laughs> 어쩔 줄 몰라. 놀고 싶어가지고 그랬구나. 아까부터 어쩌지 쳐다보더라, 이상한 눈빛으로. 음, 개껌을 잘 먹네. 야, 형 배달하러 갈게. 이제 먹고 놀아. 줄이 길게 돼 있어요. 여기 개집이 있고 줄을 이렇게 줄을 길게 줄을 길게 매놨구나. 새끼는 풀어놓고 저 큰 놈은 묶어놓고. 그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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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레이. 네가 그레이가 아닌데 내가 그레이 그레이 하고 있냐? 야, 너는 수달이다, 수달. 수달 닮았다. 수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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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달. 아, 수달이. 수달이와 이쁘니. 수달 수달아. 어, 와. 야, 수달이. 수달 수달. 야, 야, 갈게. 개껌 씹어 먹고 놀고 있어. 형 배달하러 갈게 이제. 수달이와 이쁘니. 이쁘니 너도 먹고 싶어? 하나 더 갖고 올게. 서로 개껌 좀 살자. 하나 더 갖고 올게 이쁜아. 야야 야, 뭐 개껌 하나 갖다 싸우지 마라. 또 줄게. 또 줄게. 또 줄게. 또 줄게. 개껌 하나 갖다 싸우지 마라. 어? 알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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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야. 저 저기 수다리가 개껌을 맛있게 씹어 먹고 있어요. 저 새끼가 저 개껌을 먹네. 처음 봤네, 새끼가 개껌 먹는 거. 야, 이쁜아, 형 갈게. 맛있게 먹어. 어, 맛있게 먹어. 안녕. 수다리 맛있게 먹어. 안녕.